안녕하세요. 상자의 신발 상자의 상자입니다. 네, 아, 스투시 나이키들 모두 당첨이 되셨나요? 저는 진짜 국내, 해외, 막 라플들 다 넣었는데 진짜 단 하나도 된 게 없었습니다. 하나도. 그래서 아무것도 구하지 못했습니다. 아, 어떻게 하나도 안 되냐. 맨투맨 같은 경우는 전 너무 이쁘더라고요. 사고 싶었는데 못 샀습니다. 오늘 그래갖고 이렇게 아쉬워가지고 이렇게 스투시 제품도 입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좀 삐져가지고 나이키 브랜드가 아닌 네, 아디다스 브랜드의 신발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디다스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신발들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뭐 슈퍼스타라든지 아니면은 뭐 스탠 스미스 아니면 뭐 울트라 부스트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 브랜드를 가장 대표하고 유명한 그런 신발들인데 오늘은 좀 슈퍼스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 슈퍼스타가 그냥 슈퍼스타가 아니고 좀 독특한 실루엣을 갖고 있는 그런 슈퍼스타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알아볼 신발은 슈퍼스타 레이스리스 제품입니다. 네, 바로 이 제품입니다. 뭐 그냥 일반적인 슈퍼스타랑 동일하게 생겼죠. 신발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파란색의 아디다스의 쨍한 신발 박스의 형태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즈는 이백육십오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어요. 네, 일반 슈퍼스타 같은 경우에는 뭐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온다 그래갖고 반다운이나 정 사이즈를 많이 추천들을 하시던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그걸 따라가지 않고 웬만하면은 모든 신발들은 반업을 해갖고 주문을 우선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발볼이 좀 넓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신발들은 반업 이상부터 시작을 합니다. 뭐 아무리 뭐 반다운해도 신어도 된다라는 신발도 저는 반업부터 해갖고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이 제품이 바로 아디다스의 슈퍼스타 레이스리스 제품입니다. 네, 옆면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슈퍼스타랑 크게 다를 것이 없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근데 자, 이제 위를 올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뾰로롱 신발끈이 안 묶여있죠? 신발끈이 안 묶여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레이스리스, 신발끈을 shoelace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 제품은 신발끈이 없는 슈퍼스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발끈을 굳이 묶고 신지 않아도 신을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외관적인 모습은 슈퍼스타랑 똑같고, 대신에 이쪽 위쪽에 신발끈을 묶지 않아도 된다라는 점이 가장 독특한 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outsole 같은 경우에도 일반 슈퍼스타의 outsole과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 midsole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되어져 있고, 박음질 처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대신 이 레이스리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outsole과 midsole 쪽이 좀 누런색, 세일 컬러 같은 좀 빈티지 느낌이 나는 컬러로 기-, 애초에 이렇게 컬러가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슈퍼스타들은 이 outsole이랑 midsole 자체도 너무 새하얘가지고 좀 신기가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빈티지 느낌 나게 좀 세일 컬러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 보니까 오히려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코, 예, 조개 모양 앞코도 이쁘게 세일 컬러 형태로 잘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신발을 바로 신기에 상당히 부담스럽지 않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에는 이런 식으로 아디다스의 삼선 로고, 그리고 위쪽에는 슈퍼스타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아디다스, 그리고 불꽃 마크가 음각으로 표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혀 같은 부분도 이렇게 아디다스 불꽃 마크 금박으로 해갖고 로고가 되어져 있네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인 바로 혀 쪽을 보실 텐데요. 혀 쪽이 와, 이거 깜짝 놀랐는데 진짜 혀가 엄청나게 빵빵합니다. 영상으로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상당히 빵빵합니다. 엄청 빵빵해요. 이게 요즘에 나오고 있는 에스비 덩크, 에스비 덩크, 에스비 덩크들 같이 혀가 엄청나게 빵빵하네요. 자, 이게 신발끈을 묶지 않아도 된다라고 했는데 원래는 이쪽 부분에 신발끈을 묶지 않으면 이 혀가 앞으로 다 튀어나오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굵은 밴드가 보이시죠? 여기? 네, 이쪽에 보시면은 굵은 밴드가 혀를 애초에 잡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애초에 잡고 있죠. 예, 애초에 혀를 잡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이게 앞으로 벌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신발 자체가 좀 슬립온 같은 느낌으로 아예 혀가 그냥 신발에 박혀갖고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예 앞쪽에는 이렇게 보이시려나? 앞쪽은 이런 식으로 박음질 처리가 돼서 혀가 신발에 그냥 부착이 돼 있습니다. 그냥 이 모양 그대로가 그냥 하나의 신발인 거예요. 다른 쪽에 붙어있던 이 여분끈, 이 여분끈은 단순하게 어, 이렇게 풀고 신는 것이 좀 부담스럽거나 좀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에 끈을 묶어가지고 일반 슈퍼스타의 그런 느낌을 그대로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좀 흰 끈을 넣어주지 검정 끈을 넣어줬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슈퍼스타랑 조금 다른 점은 이 안쪽, 이쪽 부분까지 레이스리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 가죽 처리가 돼 있습니다. 가죽 처리가 돼 있고, 원래 일반 슈퍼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에 면 처리가 돼 있어요. 면 처리로 해갖고 이렇게 뭔가 지그재그 형태로 돼 있는 면 처리가 돼 있는데, 이, 이 레이스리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안쪽까지 좀 부드러운 가죽 처리가 되어져 있다. 그래서 신발을 벗, 신고 벗을 때 좀 발이 슥슥 잘 들어가는 편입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슈퍼스타, 슈퍼스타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반다운이나 정 사이즈를 많이들 추천하세요. 왜냐하면 발볼이 넓고 발이 길게 나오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대부분 전, 정 사이즈나 반다운을 많이들 추천을 해주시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제가 신어봤는데 전 반업을 했거든요. 반업을 했는데도 엄청나게 타이트합니다. 정말 엄청 타이트해요. 일단 외관적인 부분은 크게 다를 것이 없고, 오히려 일반 슈퍼스타보다 저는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이쪽 midsole, outsole, 그리고 이 앞코 쪽에 이런 들어간 빈티지 형태의 그런 세일 컬러 외형들, 이게 정말 신기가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갖고 저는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건데, 사이즈가 사이즈가 겁나 타이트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너무 타이트해요. 제가 원래 일반 슈퍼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오까지도 신거든요. 이백오십오도 불편하지 않아요. 그냥 타이트하게 신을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이백육십 신으면은 가장 괜찮다라고 하는 정도인데, 좀 편하게 신기 위해서 일반 슈퍼스타도 저는 이백육십오를 신거든요. 그래갖고 좀 비슷하지 않을까 해갖고 이것도 이백육십오, 반업을 한 이백육십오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와, 너무 타이트합니다. 정말 너무 타이트하고 일단 발도 잘 들어가고 신을 수는 있는데 좀 답답해요. 답답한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 저 이런 신발 잘 못 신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백칠십 정도는 신어줘야지, 아, 이백칠십도 근데 좀 타이트할 것 같은데 이백칠십 정도는 신어줘야지 좀 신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반업을 했는데도 엄청나게 타이트하거든요, 진짜. 특히 이 입구 부분이 들어갈 때 은근히 좁아요. 되게 넓어 보이는데 여기가 여기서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얘를 당겨서 벌려줘야 되거든요. 벌리고 신어줘야 돼요. 안쪽에 있는 사이드 쪽에서 오는 밴드랑 이 앞쪽을 지탱하고 있는 박음질된 부분들이 그냥 신발에 박음질 처리가 세게 되어버려 있기 때문에 발가락이 들어가서 딱 이렇게 해갖고 그냥 움직이지 못해요. 꼼지락꼼지락 하기가 힘들어요. 좀 여유 공간이 이렇게 있고 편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들어갔을 때 고정이 돼버립니다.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크게 움직이지 못하는 정도, 그 정도의 타이트한 감이 느껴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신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이렇게 신어야 신발 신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반업을 했는데 너무 타이트했다, 일업은 해야 된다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럼 슈퍼스타 레이스리스 착샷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착샷 보고 오셨습니다. 와, 이거 진짜 신발이 미쳤다. 미쳤어요. 와, 장난 아니네. 신발이 너무너무 타이트해요. 발보는 반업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예, 여유롭고 좋은데 이 발등이 와, 장난 아니네요, 진짜. 예, 이 충전재가 진짜 엄청나게 빵빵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아마 이 발등 쪽이 완전히 오픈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발등을 보호하기 위한 뭐 그런 조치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발등 압박이 장난이 아닙니다. 와, 이거 어떻게 신지? 만약에 여기다 양말 하나 신으면은 발 못 집어넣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저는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슈퍼스타 레이스리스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최소 반업 이상부터는 무조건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칼발 이런 거 필요 없이 이 제품은 발등이네요. 발등으로 사이즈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발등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거든요. 네, 그냥 평균적인 발등인데도 이 정도면은 되게 타이트하게 나왔네요. 제가 에스비 덩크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오까지도 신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에스비 덩크랑 비슷하게 사이즈감을 잡으셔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타이트하네요. 엄청 타이트하고 깜짝 놀랐어요, 신어봤을 때. 이게 뭔가 shoelace도 없고 되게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갖고 구매를 했는데 사이즈를 좀 많이 up해갖고 신어야 그래야 좀 편안한 느낌이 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 일단 외형적인 부분에 있어서 일반 슈퍼스타보다 확실히 더 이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outsole과 midsole의 이 빈티지한 이 컬러, 정말 옛날 옛날 슈퍼스타 같은 그런 느낌이 나갖고 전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이즈 교환을 해야겠습니다. 사이즈 교환을 해서 한 이백칠십 정도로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이거 신고 밖에 저는 절대 못 나가요. 양말 신으면은 이거는 그냥 신으면은 발 그냥 팡팡팡 터져 나가는 거거든요. 웬만하면 반업, 진짜 마지노선이 반업인 거고, 저는 가급적이면은 일업부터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 발 기준으로 했을 때는 마지노선은 일업이다. 예, 일업, 일업 이상부터는 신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깜짝 놀랐네 진짜. 네, 오늘은 슈퍼스타 레이스리스 제품, 좀 독특한 실루엣을 가진 제품을 알아봤습니다. 일단 정말 깜짝 놀랐어요. 좀 편하게 신고 싶어갖고 구매를 한 제품인데 너무 타이트해서 편하지가 않았다. 예, size up을 좀 많이 해야지 좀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실루엣적인 부분은 일반 슈퍼스타보다 저는 월등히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 또 앞에도 이렇게 끈을 안 묶어도 신을 수 있다라는 뭐 독특한 점도 있고, 신발이 상당히 튀거든요. 은근히 튀어요. 이게, 이게 신발끈이 안 묶고 있는데 이게 뭐 그렇게 튈까 생각이 드실 텐데, 제가 밖에 있을 때 한번 이거를 신고 지나가시는 분을 봤거든요. 근데 무난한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바로 눈에 띕니다. 되게 특이해요. 되게 특이하고 보자마자 어, 저 사람 뭐지? 이렇게 그런 독특한 신발임은 맞으나 좀 사이즈를 많이 up해갖고 신어주시는 것을 저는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승하십시오.